아스트로 멤버 문빈의 비공개 발인식 소식이 전해지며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평소 문빈이 앓았던 질병과 더불어 그가 과거에 했던 발언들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문빈의 비공개 발인이 22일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서 엄수됐습니다. 이날 발인식에는 유가족과 아스트로 동료 등만 참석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갑작스런 비보에 애도 행렬이 이어진 가운데 소속사 판타지오는 사옥 앞에 간이 분향소를 설치해 팬들을 위한 추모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대중에게도 문빈의 사망 소식은 큰 충격을 안겼는데요. 문빈은 지난해 말 마의 7년을 넘기고 재계약에 성공하며 향후 아스트로로서 활동을 이어갈 것을 약속했고, 최근에는 유닛으로 문빈앤산하로 국내외에서 콘서트를 진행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했기 때문이었죠. 향후에도 여러 공연 일정을 앞두고 있었던 만큼 수많은 팬과 연예계 동료 역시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의 황망함과 동시에 슬픔에 잠겼는데요. 이 가운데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문빈의 심적 고통이 엿보이는 과거 행적이 재조명되면서 특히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의 방송 장면이 언급되었습니다. 당시 게스트로 출연한 문빈은 김종국에게 가끔 이쪽 생활을 하다 보니 괴리감이 느껴질 때가 있다며 활동할 때 모습과 쉴 때 제 모습이 다르다. 쉬면 어떻게 해야 잘 쉬는 건지 모르겠다고 털어놨는데요. 이에 김종국은 다른 건 모르겠지만 주변에 그 이야기는 진짜 많이 해준다. 너의 개인적인 인생, 너라는 사람에 대한 삶, 무조건 거기에 집중해야 한다고 대답했죠. 또 일과 너의 연예인과 가수로서의 삶은 죽을 때까지 너의 삶이 되긴 힘들다. 내 자체의 삶이 건강해야 나머지도 네가 할 수 있는 것이다. 너라는 사람 자체가 행복해야 한다고 문빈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했습니다. 아마 문빈은 연예인으로서 대중에게 항상 밝고 긍정적인 모습만 보여줘야 한다는 생각과 평소 완벽주의 성향과 더불어 그가 상당한 중압감을 시달렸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항상 카메라 앞에서 환하게 웃는 모습 이면에 그가 남모를 고통을 감추기 위해 더 밝게 웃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갑작스러운 문빈의 비보에 동료 연예인들을 비롯한 연예계 전반이 문빈을 향한 추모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문빈과 함께 아역배우 생활과 같은 소속사 연습생 생활을 했던 SF9 찬희는 자신의 SNS에 우리가 항상 옆에 있을게. 이 말이 힘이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정말 사랑하고 고마워라며 그를 추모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두 사람의 어린 시절 일상이 담긴 모습이어서 먹먹함을 자아냈죠. 아이콘 찬우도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비나 거기서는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지내자라며 어린 시절 문빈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또한 예능에서 문빈에게 조언을 해줬던 김종국도 자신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 저희 채널에서도 꼭 보고 싶던 후배였는데 삼가고인의 명복을 빈다며 유튜브 영상 업로드 일정 연기를 공지했습니다.
동료들의 애도 속에서 최근 문빈과 일을 했던 지인들, 주변 스태프의 추모글들도 전해지면서 너무 일찍 문빈과 이별을 하게 된 팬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고 있는데요. 문빈과 일을 했던 스태프 A씨는 기억나는 게 참 많다라며 애도의 글을 시작했습니다. 횡단보도 앞에서 갑자기 봄인가 봐요, 봄 냄새 하세요? 라고 한껏 신나서 본인의 기억 속 냄새를 설명하던 아이가 생각난다며 어린아이처럼 순수했던 문빈을 회상했죠. 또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아스트로와 여러 번 같이 일했던 해외 통역팀이 올린 문빈 이야기라는 제목의 글도 많은 이들의 눈을 사로잡았는데요. 이 통역사 B씨는 아스트로와 여러 번 작업을 했는데 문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음이 편해지길 바랍니다라며 저는 예술가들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습니다. 문빈과 함께 일했던 경험으로 볼 때 아침이든 오후든 심지어 한밤중이든 항상 직원들을 만날 때 문빈은 가장 먼저 인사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라고 문빈을 추억했는데요. 이어 항상 방해해서 미안하지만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 라고 말하는 예의 바르고 겸손한 아이라며 그는 일에 있어서 완벽히 프로였다고 언급했습니다. 심지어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때도 조명이 켜지면 통증이 사라진 듯 춤을 췄다고 프로 정신이 가득했던 그를 추억했죠. 그러면서 문빈이 단 과자를 좋아해서 과자를 준비한 적이 있는데 세 팩을 혼자 다 먹어치웠다. 그리고 나중에 그가 과자를 집에 가져가도 되냐고 해서 우리는 그를 위해 다른 맛으로 5팩을 더 샀다라며 과자를 좋아했던 그에 대한 기억을 더듬었는데요. 그러면서 그 스텝은 과자가 쿠키 종류여서 이동 중에 깨지지 않게 버블랩으로 포장했고 실제로 문빈이 비행기로 가는 차 안에서 쿠키를 아기처럼 소중하게 들고 있었다고 상황을 묘사했습니다. 게다가 문빈은 스텝들이 쉴 수 있도록 배려하곤 했다고 언급했는데요. B씨는 우리 통역팀은 문빈이 매니저에게 요청해서 쉬는 경우가 많았다며 우리가 한국 회사들과 일할 때 화장실이나 식사 시간에도 휴식을 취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라고 말했죠. 또한 문빈은 직원들이 심부름하느라 바쁘게 뛰어다녔기 때문에 그가 스태프들의 안전이나 건강을 매우 걱정해줬다는 일화도 있었다며 통역사 B씨는 글 말미에서 영어로 moon, 즉 달에서 결국 별이 된 그가 높이 날아 편히 쉬기를 바란다며 명복을 빌었습니다. 이렇게 그를 주변에서 가까이 지켜본 스태프과 동료들에 의하면 그는 다른 사람에겐 따뜻하고 배려가 있었지만 자신에게는 지독하게도 혹독했는데요. 문빈은 아스트로에서 메인댄서와 리드보컬을 맡고 있는 실력파 아이돌입니다. 그가 최고의 아이돌로 무대에 서기까지 그를 키운 건 혹독한 자기관리와 완벽주의 성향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진행되는 스케줄에도 운동과 식단 관리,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은 것으로 유명했는데요. 다른 멤버들조차 혀를 내두를 정도였죠. 그가 평소에도 자신을 엄격하게 관리하면서 항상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 남몰래 많은 스트레스와 걱정으로 힘들었던 게 아닌가 싶은데요. 몇 년 전 한 패션지와의 인터뷰에서 눈물을 보인 문빈은 앨범마다 고난과 역경이 있고 불안한 포인트가 있었다.
가수로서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지 못하면 좌절했다면서 연습생 8년, 데뷔 4년차에 드디어 음악 방송 1위를 했을 때도 기쁘면서도 울컥한 이유가 그것이다. 가수는 늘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하니까 팬들에게 아프다고 말할 수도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한때 완벽주의 성향이 지금의 그를 최고로 만드는 동력이 되었지만 어느 순간 자신의 발목을 잡는 장애물로 변하자 마음가짐을 바꾸려는 노력도 보였는데요. 그는 부정적인 생각의 지배를 종종 받곤 해요. 컴백을 앞두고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시뮬레이션하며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하는데 좋은 장면도 있지만 불안한 장면도 자세히 떠올라요라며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기 위한 이미지 트레이닝이 부정적으로 흘러가는 습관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이에 그는 걱정이 도움 안 되는 것도 알아요. 그래서 좋은 면만 떠올리려 하고 그게 안 되면 아예 생각을 멈추려고 해요라며 부정적인 생각이 이어지면 호흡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생각을 멈추려고 노력한다고 고백했습니다. 현재 관계자들에 따르면 문빈이 우울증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보인다는 의견에 힘이 실리고 있는데요. 특히 전문가들은 슬픔, 분노 같은 감정을 제대로 발산하지 못하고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가 스마일 마스크 증후군이라면서 밝은 모습을 유지해야 한다는 강박감이 큰 사람일수록 이런 질환을 앓기 쉽다고 언급했죠. 특히 대중의 사랑과 인기가 중요한 연예인들이 노출되기 쉽다고 하는데요. 늘 팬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면서 밝게 웃는 모습을 보이지만 자신 및 가족을 향한 도가 지나친 악성 댓글이나 욕설을 접하면 속으로 울고 있는 경우가 많고 연예인 생활에 환멸을 느끼거나 심한 경우 자살 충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돌을 하며 사회생활을 어린 나이에 시작한 그는 조금만 힘들다는 내색을 하면 나약하다 또는 멘탈이 약하다고 지적하는 연예 관계자들의 냉정한 분위기에 그가 내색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고 홀연히 삶을 정리한 게 아닌가 싶어 마음이 아픕니다. 한편 그가 자신의 SNS에 마지막으로 올린 글이 그의 감수성과 순수한 모습이 그려져 보는 이들을 애통하게 만들었는데요. 그는 로하 민들레 꽃이에요. 민들레 꽃이야 바람 타고 널리 널리 퍼져나가렴이라며 내 소중한 사람들에게 봄이 왔다고 살랑살랑 간지럽혀줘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민들레 꽃말은 행복과 감사라고 하는데요. 그가 사람들에게 전해줬던 밝은 미소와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는 따뜻한 모습에 진심으로 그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제는 민들레 꽃이처럼 세상의 잣대와 기대치 등 부담 속에서 벗어나 자유로이 다니며 편안히 쉬길 바랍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